팡팡! 간식을 준비하지 않아도 되는 거였어. 이렇게 피자가 계속 나오는걸?
아유, 알로스, 나한테 그거 쏘면 어떡해! 그러지 말고 취재에 집중해보자.
밍, 그런데 취재가 뭐야?
뉴스가 될 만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모으는 거야.
나는 이곳들 전부 다 재밌어 보이는데?
세상의 모든 일이 다 뉴스가 될 수는 없어. 뉴스는 많은 블록들이 읽을 수 있게 해야 하는 거니까.
아, 그럼 이곳은 딱 좋은 뉴스가 되겠네. 모든 블록들은 치킨을 좋아하잖아. 블록 여러분, 닭농장에는 닭이 살고 있다는 뉴스입니다.
알로스, 그렇게 당연한 일을 누가 궁금해하겠어. 뉴스는 참신해야 한다고.
<laughs> 지금 너처럼 말이야. 시청자 여러분, 천재여우 밍의 머리가 닭머리가 됐습니다.
아유, 알로스, 그건 뉴스가 아니야. 뉴스는 사실대로 전달해야 하는 거라고.
그럼 지금 여기에서는 아무런 뉴스도 못 만들겠다. 꿈에 나무니까 사실이 아니잖아. 우와, 밍, 이것 봐. 형광 알로스야.
그렇지만 이곳에 와보지 못한 블록들에게는 좋은 뉴스가 될 수 있을 거야.
어? 파인애플 피자 괴물이다.
우와, 이건 특종인데! 블록나라 시민 여러분! 파인애플 피자 괴물이 나타나서 치즈와 피자를 뿌리고 있습니다. 치즈 냄새가 좋다고 달려들면 안 됩니다. 위험해요.
밍, 특종이 뭐야?
아주 특별한 뉴스를 말하는 거야.
오, 그렇구나. 나도 특종하고 싶다.